어, 국군의 날 관련된 것은 아닌데요. 어제 대변인께서 브리핑하는 가운데 어, 이재명 정부는 신상필벌이 분명한 정부다라는 어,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 일 잘하는 공무원은 칭찬이나 포상도 하고 또 기강이 해이한 공무원에 대해서는 엄정 처벌한다라는 방침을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. 최근에 보도되고 있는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어, 신상필벌이 좀 필요해 보이는 영역이 있는 것 같은데, 특히 이제 어, 수원구치소에서 벌어진 일들, 뭐, 예, 지금 내란 수괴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스물네 시간 수발을 들었다부터 시작을 해서 뭐 사동도우미, 심부름꾼 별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는데, 에, 당시에 수원구치소장이었던 김현우 소장에 대해서 물론 이제 그 법무부에서 감찰은 진행 중이라고는 하나 아, 대통령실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입장이 좀 어떤지 여쭙고 싶고요. 어, 사법부의 일이라서 어, 특별히 말씀하시긴 좀 어려운 측면은 있겠지만 그 지귀연 판사의 룸사롱 의혹과 관련된 문제들, 그리고 또 제주 판사들의 낮술 노래방 사건, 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또 공직기강 점검도 필요한 거 아닌가, 이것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요. 어, 덧붙여서 특별감찰관 임명 문제 지금 어떻게 논의되는지 이것도 좀 함께 부탁드립니다.
먼저 간단하게 특별감찰관 관련해서는 현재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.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어제 말씀드렸듯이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들에게 신상필벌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고 당부를 했습니다. 예, 각각의 사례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지만 지금 언급해 주신 것들 모두 대통령실에서 어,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사안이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강이 해이해진 사례들에 대해서 어, 지켜보고 있습니다. 또한 한편으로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공무원들이 참 많습니다. 다수의 공무원들이 정말 성실하고 열심하게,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대통령실이 잘 어, 보고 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에 대한 그 신상도 분명하게 이루어져야 한다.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네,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. 오늘 그 대변인님과 어떻게 보면 스위치가 된 부속실장님이 오늘 행사에 참석을 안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특별한 사정이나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여당 지도부에서 이제 아마도 국감에 참석하실 것 같다, 이쯤 되면 이런 말까지 나왔는데 뭐 당과 교류나 교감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.
그 뒷부분에 말씀하셨던 거는 그 국감 출석에 대한 부분인 거죠?
일단 불참 사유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저를 혹시 클로즈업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이 굉장히 빨개요. 이게 지금 업무 인수인계 기간이어서 좀 과다한 <laughs> 업무가 서로에게 집중되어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이 업무 인수인계 때문에 현장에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요. 아마 제 생각엔 추석 전까지는 녹록치 않은 상황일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, 또 부속실장이 매번 현장에 나가야 하라는 법은 없거든요. 이 융통성 있게 운용의 묘를 살리는, 살리면 되는 부분이어서 저 역시도 뭐 모든 행사 현장에 나가지는 않았었습니다. 이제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현장에 나갔었었고요. 어, 국감 출석은 뭐 말씀드렸듯이, 어, 본인이, 어, 국회에서 결정하는 바에 백 퍼센트 따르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고 그 입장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다른 질문 혹시 있으십니까?